은혜 가운데 이제 우리를 지켜주셔서 이제 오늘 성탄 주일 예배를 드리면서 한 해를 마무리해야 되는 그런 귀한 시기가 왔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위대한 탄생 제목으로 성탄절 메시지를 전하려고 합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가 진리가 충만하더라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게 되면은 이제 한 아기의 탄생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탄생의 기록인데 정말 역사상 최대의 사건이고, 그래서 예수님의 탄생을 기점으로 해서 Before Christ, 기원 전과 Anno Domini, 기원 후에, 그것이 바로 한 아기의 그 위대한 탄생을 통해서 역사가 기원 전으로 바꾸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인류의 역사상 이 아기의 탄생만큼 온 인류의 관심과 축하를 받은 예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역사상 최대의 사건인 것입니다. 지금도 세계 대부분의 나라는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의 날을 크리스마스로 이름을 짓고 이제 공휴일로 지키면서 성탄절이 정말 일 년 중에 가장 크고 그러한 절기가 되었던 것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 예수가 누구시기에 이렇게 그를 온 세계가 주목을 하고 이전 세대와 또한 이후 세대에까지 정말 예수님의 탄생을 정말 하늘에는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라고 축하하며 찬양하며 영광을 돌리는가. 그런데 예수님께서 세상에 태어날 당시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에 대해서 무관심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탄생이 너무나도 에, 에, 탄생이 초라했기 때문입니다. 우리 병원에도 가면은 제일 아름다운 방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산모들이 출산하는 방입니다. 산부인과의 산모가 출산하는 방은 가장 아름답게 꾸며져 있습니다. 그것은 아기의 탄생이 정말 귀한 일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산모의 방을 아름답게 꾸며놓고 정말 산모를 최대한으로 존중하는 그러한 것이 병원에서도 그렇게 하는데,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 이 땅에 태어나시는데 당연히 왕궁에서 태어나야지요. 근데 그렇지도 못하고 호적하러 가셨다가 나가지고서 여관에, 여관조차도 이, 이 얻을 데가 없어가지고서 마구간에 말밥통을 구유로 하면서 예수님은 태어나셨던 것입니다. 이천 년 전에 이렇게 베들레헴에서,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목자가 네게서 나올 것이다. 그 예언의 말씀대로 임하게 되었습니다.
석가와 같이 왕궁에서 태어난 것도 부유한 가운데 많은 사람들의 축복 가운데 태어난 것이 아닙니다. 마리아가 해산하려 했지만 묵을 방이 없어서 그래서 문을 두드려도 누구 하나 관심을 갖지 않아 결국은 외양간에서 마구간에서 해산하여 구유에 누이게 되었습니다. 그 당시 사람들의 그 이기주의와 심성의 악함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들의 악함은 자신들도 알지 못하는 사이에 하나님의 보내신 분 그 예수님을 외면한 결과를 가져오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은 그님의 그 예수님의 탄생의 위대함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분의 탄생은 이미 수천 년간 예고되어져 왔습니다. 모든 사람들에게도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이 있습니다. 세상에 우연히 태어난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이것이 모든 사람들이 존엄한 존재로 인정을 받아야 될 이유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세상에 그 누구도 인류의 초창기로부터 수천 년간 지속적으로 예고되어서 탄생된 예는 절대로 없습니다. 바로 예수님의 탄생은 아담과 하와가 타락한 때부터 예고되어져 왔습니다. 여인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라고 하는 그러한 예언과 그 다음에 가죽 옷을 입히시는 장면, 그 다음에 노아의 방주 창세기 육 장에 나오는 그러한 모든 것들은 바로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심에 대한 상징적인 표현들이 이미 구약에 기록되어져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예수께서 오시기 이천 년 전에 아브라함을 통해서 우리에게 약속하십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에게 한 약속의 말씀부터 시작되어지는데, 그래서 창세기 이십이 장 십칠 절에 뭐라고 하셨습니까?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로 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다의 모래같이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문을 얻으리라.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 할렐루야. 예, 바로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으로 오시도록 예수님 태어나시기 천오백 년 전에 아브라함에게 이미 약속을 하셨습니다. 가인과 하와 그 이전부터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이제 예수님의 탄생 계획을 이렇게 준비하시고 또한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약속은 예수님께서 오시기 천 년 전에 다윗 왕 때 다윗에게 다시 한번 그것이 확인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무엘하 칠 장 십이 절 이하에 보면은 내가 네 몸에서 날 자식을 네 뒤에 세워 그 나라를 견고케 하리라. 또 네 집과 네 집과 네 나라가 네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네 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할렐루야. 네 위가, 너 왕의 위가 영원히 견고하시리라 말씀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분은 뭐예요? Everlasting Father, 영존하시는 아버지고 또 Prince of Peace, 평강의 왕이 되어주시고 Wonderful Counselor, 기묘, 기기묘묘하신 상담자가 되어주시고 그 다음에 마이티 갓, 전능하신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영원히 네 위가 견고케 되어지리라고 예수님 탄생하시기 천년 전에 이제 다윗을 통해서도 이제 약속을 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 약속은 삼백 년 지나서 예, 예, 예수께서 오시기 칠백 년 전에 활동하였던 이사야에 의해서 다시 한번 또 확인되어집니다. 그래서 이사야 칠 장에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또 지난 전전주일에 상고했습니다만 이사야 십일 장에 있는 말씀처럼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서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고 그날에 이새의 뿌리에서 한 싹이 나서 만민의 기호로 설 것이고 열방이 그에게 돌아오리니 그 거한 곳이 영화로우리라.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정말 그 이새의 한 가지, 예, 다윗의 후손을 통해서 이제 하나님 정말 열방을 구원시키는, 그래서 그 거한 곳이 영화로울 것을 기원전 칠백 년경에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 뒤로 계속 여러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을 해주셨고 마지막에는 세례 요한을 탄생시켜서 그래서 주의 길을 예비하는 자로 육 개월 전에 먼저 예수님 이전에 탄생 이전에 태어나게 하셔서 주의 길을 곧게 예비하는 자로 저를 사용하셨던 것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일 장에 보면은 이제 족보가 나오는데 수천 년에 걸쳐서 예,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 말씀을 하고 있죠. 그렇게 선포를 하고 있으면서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고 하면서 아브라함과 다윗의 후손 가운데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심으로 마침내 그 하나님의 그러한 그 약속이 이루어졌음을 선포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약의 모든 예언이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심으로 말미암아, 인카네이션, 성육신에서 역사 속에 오심으로 말미암아 완전하게 성취되었습니다. 믿으십니까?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탄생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고 역사상 최대의 사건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두 번째는 그럼 동정녀의 몸에서 성령으로 예수님은 탄생하셨습니다. 동정녀의 몸에서 성령으로 탄생하셨다는 거예요. 이것은 바로 뭐예요? 예수님의 신성과 인성을 동시에 만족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신성만 가지신 분이 아닙니다. 신성만 가지셨다고 하면 뭐예요? 하늘에서 구름 타고 그냥 내려오시면 되지요. 그렇다고 하면은 인성이 없기 때문에 그걸 우리가 실제적으로 믿지 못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남녀 간의 관계를 통해서 사람이 되었다고 하면 신성을 갖출 수는 없는 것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바로 신성과 인성을 그의 아들을 동시에 만족시켜서 이 세상에 오게 하시기 위해서 바로 뭐예요? 동정녀의 마리아의 몸을 빌어서 성령으로 잉태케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동정녀 탄생이라고 하는 것은, 동정녀 탄생은 예수님의 신성과 인성을 말씀해주는 가장 고귀한 신학적인 그러한 사건입니다. 그래서 동정녀의 몸에서 성령으로 예수께서 탄생되었다. 보라, 내 천, 이 내가 아들을 낳을 것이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가브리엘이 이제 나사렛에 있는 처녀 그 나사렛을 찾, 마리아를 찾아갑니다. 그때 마리아가 뭐라고 했습니까? 내가 사내를 알지 못하는데 어떤 일이 있을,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아들로서 성령으로 너에게 잉태되는 것이다. 그랬을 때에 마리아가 어떻게 했습니까? 주의 계집종이오니 내게 말씀대로 이루어지이다. 우리 한번 고백해 보시기 바랍니다. 주의 계집종이오니
주의 계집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아멘. 우리 여러분의 태에도 정말 뭐 성령께서 잉태하셔서 주의 계집종이오니 말씀대로 이루어지이다. 겸손히 우리가 응답하게 될 때에 정말 예, 성, 그 성모가 되어지는 예수님을 탄생케 하는 그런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우리 삶 가운데도 이루어지리라 믿습니다.
아멘.
이, 이 동정녀의 탄생 사건은 정말 부활 사건, 예수님이 죽음의 권세를 물리치고 부활하신 사건 이상으로 놀랍고 신비한 일입니다. 모든 생물이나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만드신 자연 법칙에 의해서 종족을 번식해 나갑니다. 그런데 결혼도 안 하고 그저 정혼한 그 상태에서, 그것도 남자와 관계를 맺지 아니한 상태에서 배가 이렇게 불러온다고 하는 것을 생각해 보세요. 정말 이거, 이게 좀 까무라칠 아니겠어요? 예? 어떻게 이런 일이 전혀 아무런 관계도 갖지 않았는데, 예? 정말 내 뱃속에서 아이가 잉태되어서 자란다고 하는 것을 상상해 보세요.
한번 반대로 약혼한 남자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기하고 관계도 그래도 예, 결혼할 때까지 순결을 지켜주겠다고 해서 관계 갖지 아니하고 기다리는데 갑자기 그 아내가 결혼하기도 전에 배가 이렇게 불러오는 것을 본다고 하면은 그 남편 요셉의 입장에서 어떻게 되겠느냐는 거예요. 정말 그도 까무러칠 지경이지요. 그 당시의 법으로 말한다고 하면은 정혼 결혼한 여자가 뭐예요? 결혼하지 않은 여자가 아이를 낳게 되어지면은 돌로 쳐 죽임을 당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왜? 간음이기 때문에. 그래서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인데, 그러니 어떻게 돼요? 마리아가 배가 불러옴을 보면서 고민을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의 말씀 보면은 십구 절에 뭐라고 하셨습니까? 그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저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그래서 이 일을 생각하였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었습니다. 그래도 내가 사랑하는 아내인데 어떠한 이유인지 모르지만 하여간 배가 불러오는데 그걸 그렇다고 끌어내가지고서 죽여버릴 수도 없고, 그래도 사랑했던 여자니까 가만히 끊고자, 의로운 사람이라 그냥 덮어둬야겠다, 그렇게 했는데 그런 가운데서 이제 천사가 요셉에게 현몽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다윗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예, 무서워 말라. 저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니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예수라 하라. 저희 백성을 자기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네 아내 될 마리아의 태를 빌러서 태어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요셉이 이 놀라운 계시를 믿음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것, 아마 저 여러분 같으면, 저 같으면 그렇다 할지라도 참 받아들이기 어려웠을 거예요. 그러나 정말 천사가 하나님의 계시를 말씀해 주는 거니까 어떻게 돼요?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그래서 기꺼이 성적인 권리를 포기하고 마리아를 데려와서 그렇게 해서 이제 아이를 낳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해서 이제 그 가이사 아구스도 황제가 호적령을 내렸을 때에 마침 배가 만삭이 되어서 이제 베들레헴으로 호적하기 위해서 갔다가 거기에서 예수님을 탄생케 하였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정말 왕궁도 아닌, 뭐, 여관도 아닌, 집도 아닌 마구간에서 태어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성정으로 잉태되었다고 하는 것은 그가 다른 사람들과 같은 피조물이 아니라고 하는 사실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동정녀 탄생 사건은 예수님의 뭐예요? 신성과 인성을 동시에 만족시켜주는 가장 중요한 신학적인 그러한 명제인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은 그가 본래 뭐라고 했습니까? 하나님이셨다 증언을 합니다. 그래서 일 장 일 절 십사 절 일 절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로고스, 말씀 이퀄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Logos is God. 하나님은, 말씀은 하나님이시다. 이 말씀이, 말씀이 바로 누구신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메시아이십니다. 그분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그분은 뭐예요? 삼위일체 하나님이시다. 믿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이시. 주는 그리스도, 주는 구주, 오늘 부른 찬송과 마찬가지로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예, 다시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일 장 십사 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육신, incarnation, 성육신 사건이 말씀이 육신이 되어 그래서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그러니까 신성과 인성을 마리아의 태를 통해서 완성시켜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뭐가 충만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할렐루야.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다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육신의 몸을 입으시고 이 땅에 오셨다고 하는 것은 창조의 사건 못지않는 인류의 역사상 가장 엄청난 최대의 사건이라 하는 거예요. 부활 사건, 나중에 이제 예수님 다시 오실 재림 사건도 정말 위대한 사건일 줄로 믿습니다. 그것을 우리는 기다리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 우리가 죽기 전에 주님이 오신다고 하면은 우리는 어떻게 돼요? 정말 산채로 휴거되어서 우리가, 예, 우리가 들림받게 되어지리라 믿습니다. 그 소망 가지고 우리는 성탄절을 지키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태어난 아기의 이름은 뭐라고 했어요? 임마누엘이라. 임마누엘. 임마누엘이 뭐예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이름을 예수라 하라. 저희 백성을 자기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그리고 아들을 낳으리니 그, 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저희 백성을 자기 죄에서 구원할 자이시고 모든 된 것은 그 선지자로 말씀하신 것을 이루게 하기 위해서 처녀가 잉태해서 아들을 낳을 것이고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그래서 마태복음 일 장에서 이십삼 절에서 임마누엘 말씀하고 마태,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이십 절에서도 임마누엘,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할렐루야. 그래서 마태복음의 알파와 오메가는 임마누엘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구체적인 표징 사건으로 오늘은 예수님의 탄생 사건을 이제 마지막 우리가 정말 주님이 재림하실 때에도 그런 종말에도 우리가 The Great Commission, 우리가 지상 명령을 통해서 그런 임마누엘의 역사를 경험케 되어지리라 믿습니다. 그래서 임마누엘은 바로 예수라고 하는 이름이 바로 뭐냐? 그가 오신 목적을 상징합니다. 저희 백성을 자기 죄에서 구원할 자, 구원하시기 위해 오신 구세주이십니다. 메시아이십니다. 믿으십니까? 그리고 임마누엘, 예수라고 하는 것은 그 이름은 그분의 목적을 말해주지만 임마누엘은 바로 뭐예요? 그가 오신 의, 의미입니다. 왜 오셨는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래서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그분께서 정말 가장 역사상 중심이 되는 때에 이 세상에 오신 이유가 무엇일까? 그것은 같이 읽어보십시오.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셨다. 아멘. 주님께서 오신 이유는 뭐예요? 저희 백성을 자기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래서 우리가 나중에 부르게 기쁘다 구세주 오셨네. 기쁘다 구제품 나왔네가 아니라, 예? 구세주, 그가 우리를 오신 것이 너무나도 기뻐서 온 백성 찬양하고 감사하고 기뻐하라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에서의 그런 그 더 깊은 그러한 사랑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게, 하나님이 우리를 이처럼 사랑하시는 것, 우리의 죄에도 불구하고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죄값을 대신 치르시기 위해서 예수님을 보내셔서 십자가에서 죽게 하심으로 It is finished, 다 이루었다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완성시켜 나가게 하셨던 것입니다. 최병락 목사님이라고 하는 분이 부족함이라고 하는 책을 써서 이제 큰 도전을 우리에게 주었습니다. 부족함은 하나님의 은혜를 담아내는 그릇이다. 부족함이. 부족함. 우리는 뭔가 항상 결핍된 부족함 속에 살지요. 근데 그 부족함이 부족하기 때문에 뭐예요? 우리의 그릇을 비우고 질그릇같이, 그러나 보배 되신 예수님을 담게 되면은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담아내는 그릇이 부족함입니다. 주님, 내 마음속에 오셔서 나를 주의 영으로 채워주시고 주님이 원하시는 사람으로 만들어주시고, 그래서 나의 부족함을 정말 은혜와 사랑으로 우리에게 충만히 채워주시옵소서.
그래서 그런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은혜와 진리가 충만케 되어지는 그런 아름다운 역사를 이루어 나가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그분은 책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부족함 때문에 신세를 한탄하며 시간을 보내지 말고 하나님께서 감추어둔 보물찾기를 시작하라는 겁니다. 왜? 하나님의 은혜를 담아내는 그릇이기 때문에 그 그릇을 통해서 뭘 찾아요? 보물찾기를 하라는 거 믿습니까? 예? 하나님께서 정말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진리가 충만케 하옵소서. 예수님 탄생하신 것처럼 정말 우리의 부족함을 주의 영으로, 주의 말씀으로, 주의 은혜로 할렐루야 채워주시옵소서. 우리가 기도해 나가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부족함 때문에 다른 사람의 부족함을 넉넉히 이해하는 넓은 품이 생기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번 쫓아해 보세요. 부족함이 주는 최고의 선물은
부족함이 주는 최고의 선물은
하나님을 바라보게 만든다.
하나님을 바라보게 만든다.
아멘.
아멘.
우리 광야 공부하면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뭐예요? 광야를 보내주신 것은 공급자이신 하나님만 바라보라는 것 믿습니까? 예? 하나님만 바라보면 하나님이 만나 내려주시고 메추라기 먹여주십니다.
아멘.
부족함이 주는 최고의 선물도 뭐냐? 딴 거 아닙니다. 내려놓음입니다. 더 내려놓고 그리고 공급자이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겁니다. 아멘. 하나님을 바라보게 만드는 것입니다. 이것이 부족함이 주는 최고의 선물입니다. 오늘 이천이십일 년도 우리가 마감하면서 우리에게도 우리의 부족한 마음에, 우리의 부족한 심령에 정말 주님의 은혜와 진리의 말씀, 축복이 풍성히 넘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그러라고 뭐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믿음으로 살아나갈 때에 우리의 모든 삶을 이끌어 주시리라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정말 우리가 우리 인생길이 아무리 어렵고 힘들다 할지라도 저는 빌립보서 사 장 말씀을 굉장히 애용하는데, 그래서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과신 기뻐하라. 그 다음에 모든 것을 염려하지 말고 감사함으로 아뢰라. 그러면 내게 능력 주신 내가 모든 것 할 수 있다 말씀하시면서 마지막 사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에서 결론적으로 말씀을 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할렐루야.
우리의 부족함을 누가 채워주신다고요? 하나님께서. 누구를 통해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예수님을 통해서 뭘 이루시기 위해서? 영광을 이루시기 위해. 할렐루야. 영광 가운데 풍성한 대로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우리의 모든 쓸 것, 우리의 부족함을 채우시리라. 그래서 하나님을, 공급자이신 하나님 바라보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십니다. 우리의 시선이 주님께로 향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의 뜻에 순종하고 온전히 믿음으로 나갈 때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삶을 채워주십니다. 또 히브리서 기자는 그렇게 말합니다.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자. 할렐루야. 네, 온전케 하신 예수를 바라보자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성경은 여러분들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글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 사랑의 극치가 바로 뭐예요? 예수님의 탄생인 것입니다. 그것을 표현해 주는 것이 바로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이죠. 같이 한번 외우실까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독생자를 죽이시기까지, 그래서 하늘 보좌를 버리고 인간의 몸을 입고 겸비하게 마구간에 태어나게 하시고 마지막 십자가에 죽기까지 복종케 하셔서 그래서 멸망치 않고 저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시기 위해서 그렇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오신 예수님은 역사의 중심에 서 계시고 또 그분의 역사는 바로, 바로 세계의 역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역, 세계 역사를 뭐라고 해요? 히스토리라고 그러잖아요. History. History는 뭐예요? His story입니다. 거기에 S가 하나 빠진 거예요. History, His story. 하나님의 구원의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의 구속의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하늘 보좌를 버리고 이 세상에 오셔서 죽기까지 복종하심으로 우리를 구원시켜 주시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탄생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Before Christ, Anno Domini, 기원 전후가 바로 뭐예요? 다른 사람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일을 기점으로 해서 역사 기원 전후로 바꾸어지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 놀라운 사실을 알고 이천 년 전에 동방에서 별을 연구하던 박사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정말 예, 그렇게 해서 저들이 산을 넘고 물을 건너 이제 예루살렘까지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자들이 가장 귀하게 여겼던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며 그에게 경배하였던 것입니다. 우리도 예수님에게 가장 귀한 보물을 정말 아낌없이 드리시기를 바랍니다. 뭐가 아깝겠어요? 나를 구원해 주셨는데, 영원한 생명에 이르게 하셨는데, 할렐루야. 네, 우리가 정말 가장 귀한 보배합을 열어서 주님 앞에 바쳐야 될 것입니다. 그것이 만왕의 왕이시기 때문에, 그리고 예수께서 탄생하실 때 하늘의 천사들은 이렇게 찬양하며 주님 앞에 영광을 돌립니다. 우리 이 장 십사 절 같이 한번 외워보실까요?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평화로다.
아멘. Glory to God. 땅에서, 하늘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Peace on earth, 이 땅에서는 하나님의 평화가 임하게 되어집니다. 영광과 평화, 이것이 성탄절에 우리에게 이루어지는 가장 중요한 두 단어입니다. 우리가 사는 생의 목적이 뭐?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서. 그 다음에 이 땅에는 뭐예요? 정말 코로나 바이러스가, 예? 메크론 다, 델타 바이러스 다 종식되어지고, 이제는 뭐예요? 정말 이 땅에 평화가 완성되어지는, 예? Peace on earth, 이 땅에 평화가 이루어지는, 예? 평화가 완성되어지는, 모든 막힌 담을 헐게 되는 희망의 역사가 우리 모두에게 이번 성탄절을 보내면서 이루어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